더라. 아멘. 밧단 아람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제 가정을 이루고 또 자녀를 두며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았던 야곱이 이십 년이 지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라는 이제 명령을 하시게 되고, 그 명령에 순종하여서 이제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그런 야곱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결국 이 라반과 이 에, 라반은 여갈 사하두다, 그 다음에 야곱은 갈르엣이라고 말하면서 돌 무더기, 증거의 무더기를 쌓고 거기에서 평화 언약 이제 협정을 맺게 되고, 이제 또 어, 라반과의 어떤 문제는 이렇게 좀 해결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야곱에게 더 큰 문제는 뭐냐? 이제 형 에서와의 그 갈등이 아직까지 풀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야곱의 상황은 어쩌면 진퇴양난의 상황입니다. 다시 뭐 라반으로 에게로 돌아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또 가나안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을 중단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다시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 다시 세상과 벗하면서 그 옛사람의 습관을 따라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 그리고 이제 만나게 될 형 에서에 대한 어떤 두려움 싸움 사이에서 예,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이 야곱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삼십이 장이 시작되면서 야곱이 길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을 만납니다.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는 이 마하나임이라고 하나님의 군대를 먼저 만나게 돼요. 이것은 벌써 하나님이 앞서가시고 하나님이 먼저 행하시며 이 야곱과 동행하고 계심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야곱은 먼저 사신을 보냈더니 형 에서를 만나고 보니까 사백 명이 지금 야곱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군대와 지금 에서의 형, 야곱의 형 에서의 사백 명의 군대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함께하심, 보호하심, 인도하심의 역사가 이 야곱과 함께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그것을 눈을 들어 보았다는 거죠. 우리의 영안을 열어서 세상 끝날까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에도 이제 사백 명의 이야기에 야곱은 심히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 기도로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는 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를 부르며 기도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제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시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가 최고의 방법이고 최선의 방법이고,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움직이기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시는 그 역사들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기도부터 시작하고 기도가 우선순위가 되고 기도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뭘 기도하라 그러죠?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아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아라. 그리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제 십삼 절에서부터 보면 야곱이 거기서 이제 밤을 지새면서 형 에서를 위한 예물을 선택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 예물은 히브리어 민하라고 부르는데요. 이거는 이제 레위기에 가면은 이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라는 그 다섯 가지 제사가 나오는데 두 번째 제사인 이 소제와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 소제는 어떻게 드리는 거죠? 곡물 중에서 고운 가루를 내서 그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서 이 예물이라고 한다는 것은 아주 값진 선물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고르고 골라서 아주 값진 것으로 마음을 다한 그 귀한 선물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지금 야곱이 형 에서를 위한 예물을 준비하고 있는가? 물론 형 에서에 대한 어떤 두려움도 있고 또 문제가 잘 해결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죠? 화해하기 위해서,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오늘 첫 번째 주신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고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화목해야 된다. 특별히 이 적극적인 화해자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된다. 이제 겨우겨우 화해합시다. 화해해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 자기가 먼저 적극적으로 이 화해를 기도하고 화해를 준비하고, 여기서 그 값이 얼마나 들어간다 할지라도 그 예물, 여기 보니까 여러분 암염소가 이백, 순염소가 이십, 암양이 이백, 순양이 이십, 젖나는 낙타 삼십, 그 새끼 암소 사십, 황소가 열, 암나귀가 이십, 그 새끼 나귀가 열이다. 이건 작은 분량이 아니에요. 지금 값으로 따진다고 그래도 굉장히 많은 그런 적지 않은 비용이 드는 그런 예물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화해를 하려고 하면 때로는 손해를 보상해 줘야 할 때도 있고요. 이런 부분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나 적극적으로 자기가 좀 손해를 보고 자기가 어떤 희생이 좀 있다 할지라도 먼저 화해를 요청하고 먼저 화해하는 자가 된다. 산상수훈에 화평하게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우리 가는 곳에 트러블 메이커, 문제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화평하게 하는 자. 로마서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고린도 후서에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우리에게 주셨다. 우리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셨는데 화목하게 하는 직책. 하나님과 화목하고 이웃과 화목하고 세상과 화목하고 특별히 어디요? 원수와 화목할 수 있는 그런 화해자로 우리가 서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진정한 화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죄악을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화목 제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화목 제물이 되어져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려고, 또 세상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려고, 이것이 오늘 우리를 부르신 그런 하나님의 귀한 사명이요 목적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화해는 반드시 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화목의 제물이 있어야 하는 것처럼 세상 속에서 사람 속에서의 화해에도 반드시 이런 희생과 그런 섬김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기 몸을 들여서 이 희생을 하셨다는 것. 그래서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화목 제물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우리가 또 화목함으로 또 우리에게 있는 귀한 것으로 이 화목의 제물을 삼아서 우리에게 손해가 되고 비용이 된다 할지라도 화목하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화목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죽여야 돼요. 자기를 낮추고 겸손하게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이제 그 종들을 통해서 이 예물을 구별하고 준비해서 이제 야곱 앞서 보내면서 에서를 만나게 되면은 이러이러한 말을 해라 라는 표현들을 쓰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시면 앞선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기를 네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네 앞에 것은 누구의 것이냐 라고 질문을 하면은요, 대답하기를 십팔 절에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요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라고 말하고요. 이십 절에도 보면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형 에서를 주라고 표현하고 있고, 그리고 야곱은 주의 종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어서 종됨으로 이런 화목하게 하고 화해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기 주장하고 자기 유익만 따지고 자기 이익을 목적으로 한다면 결코 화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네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여기 감정을 풀다 라는 표현은요, 덮다, 속죄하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물도 나누고 이제 화목하게 하는 그 일들, 중요한 건 뭐냐면 감정이 해결돼야 돼요. 서로 이렇게 예물도 나누고 또 어떤 피해도 보상하고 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만 감정이 계속해서 쌓여서 감정이 깊어져서 결국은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감정. 그래서 절대 오해가 없도록, 또 감정이 상함으로 그들이 그려치지 않도록 이 감정까지도 잘 살펴서 화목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끝나면 나를 받아주리라. 이게 받아주다라는 표현은요, 내가 이제 얼굴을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지금 야곱은요, 얼굴도 들지 못하고 완전히 낮고 낮은 어떤 종의 그런 모습 속에서 형 에서를 만나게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그런 은혜와 방편 중에 하나도 뭐냐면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민수기 육 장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보고 얼굴을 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충분하게 그렇게 화해하고 또 감정을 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의 사명을 감당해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오늘도 화해자로, 화평하게 하는 자로, 그리고 아주 적극적으로 때로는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진실한 마음으로 감정의 상함이 없도록, 그래서 서로 얼굴과 얼굴을 대하며 서로 축복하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도록, 교회 안에, 가정 안에, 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속에 그런 화해의 그런 놀라운 은혜들이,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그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처럼 너희들이 형제들과 다투거나 화해할 일이 있으면 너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러 가다가도 예물을 거기다 두고 먼저 가서 화해하고, 먼저 가서 화해하고, 그리고 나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려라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그런 관계 때문에 예배가 중단되지 않도록 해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어떤 화해의 그런 예배도 중요하지만 세상 속에서 이웃과의 그런 화평의 관계도 너무나 중요하다. 이것이 균형이 있어야 되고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믿음의 사람의 삶의 모습이라고 한다는 것, 이를 분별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의 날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적극적으로 또 먼저 희생을 감수하더라도 화해하고 화평하게 하는 자로, 저는 땅에서 묶이면 하늘에서도 묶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의 또 사람과의 인간적인 모든 물질적인 관계적인 모든 것에서 화평을 이루게 주여 도와주시고, 십자가로 우리와 화평을 이루시며 세상 속에서 십자가의 이 대사로서 화목하게 하는 하나님의 대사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겸손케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낮아지게 해 주시옵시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이 겸손의 섬김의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교통 충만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